오, 전기 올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혼자?
예.
아, 정말.
지금 왠지 지금 전류가 흐르는 느낌이 드나요?
아니요, 전혀 지금 느낄 수가 없거든요, 선생님.
네.
기분상 아마 전류가 흐른다고 느끼셨을 것 같고요.
네.
실제 이제 사람의 어떤 신경을 조절할 때는 한 50마이크로 암페어라는 미소한 전류가 흘러서 조절하는데 여기서는 100분의 1도 안 되는 0.5 마이크로 암페어밖에 안 흐르기 때문에 전혀 무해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 방금 연주한 거 외에도 어떤 것도 연주가 가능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물컵 같은 것도 있고 화분도 있고 또 김밥도 되고요.
김밥은 뭐예요?
또 콩나물도 되고 뭐 여기 있는 모든 것이 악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원하는 물건을 짚고 악기 연주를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보시죠.
아, 뭐든지 꼭 꽂기만 하면 되네요.
야, 김밥 옆구리 터진 소리네, 진짜. 어? 우와, 노래 한번 해보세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요것도 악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전류가 흐르는 쇠로 돼 있기 때문에 닿는 면적을 가지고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아, 노래를 불러야지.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날 미운 사람. 어머, 악기 연습 해야 되겠네요.
그게 뭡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여보세요? 아, 너 왜 그러냐고. 야, 우리 헤어져. 스트레스 받아. 아, 클럽이나 가야지. 야, 이거 좋네.
테크노네, 테크노.
근데요, 저 진짜 궁금한 게요.
네.
이렇게 사과잖아요.
네.
이거를 먹어도 연주가 될지 너무 궁금해요.
먹으면서?
전기 오를 텐데. 전기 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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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다. 쓰러진다.
네가 몽창 빠진 거.
먹었거든요?
그렇죠. 한 입 베어 먹고.
된다. 된다. 오. 아, 먹어도 되네. 먹으면서 요리를 하네.
먹으면서 소리 내면 되겠다.
소리를 내요.
오.
사람 몸 70%가 물이잖아요. 근데 사람 몸속에도 이게 소리가 악기로 될 수 있나요?
아, 사람
궁금해요. 이리 잠깐 나오시죠.
우리 시간에
몸을 가지고 연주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인간 악기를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안 좋은데.
소리 좋아요.
너무 느끼해요.
잘 받았습니다.
피치가 달라, 피치가.
소리 이뻐요. 소리 이뻐요. 자.
뽀뽀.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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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괜찮겠어요?
눌러봐요, 코 살짝.
안 돼요.
눌러. 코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위험했어, 위험했어. 나와요, 잘못하면.
제가 신기한데요.
예.
과일이라던가 이런 채소 그리고 이렇게 주방 기기. 그런데 이게 우리 과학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것도 궁금해요.
예, 틀에 박힌 그런 그 과학적인 논리만 가지고는 세계 경쟁력을 발휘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감각 기능, 오감이라 그러는데 이것을 발휘해 가지고 연주도 하고 또 삶을 풍요롭게 이제 하려고 하는 것이
과학이 생활 속에 들어온 거네요.
아니 박사님, 과일, 채소, 심지어 사람 몸에서까지 소리가 났는데 더 있다면서요?
예, 이 그림에서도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림이요?
여기 이제 연필로 그림을 그리기만 하면은 소리를 낼 수도 있고 연주를 할 수도 있어요.
네. 진짜요?
예, 연필이라는 자체가 이 탄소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이렇게 연결하면은 연필 심형에서 소리가 나죠.
네. 네.
야, 이거 발견이구나 이것도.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이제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네. 이 김청 씨 한번 연주해 보실래요?
예, 김청 씨가 오늘 가장 재밌게
그렇죠.
그래요.
보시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 그냥
그림을 그려야 돼요?
그냥 치면 소리가 안 나죠?
예를 들면
단순하게 이렇게 연결만 해요. 여기 하셔가지고
네.
색칠된 부분을 누르면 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누르기 좋게 이렇게 동그라미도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하고 연결하시는 부분을 여기를 손을 여기다 눌러요.
누르고.
그러면 달라지죠?
오!
오. 지금 이쪽에 전류가 흐르고 있는 거죠?
예, 전류가 이렇게 여기 손 잡아가지고 이 손을.
김청 씨가 한번 좀 해보시죠. 예.
나비야 나비야 해보세요. 나비야.
좀.